이른 아침 교문을 통과하는 학생들의 발걸음이 무겁기만 한 것은 비단 어전을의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 교실 풍경은 우리가 기억하던 예전과는 사뭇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 학교를 그만둔다는 것은 가정 형편이 몹시 어렵거나 혹은 이른바 문제아로 낙인 찍힌 소수의 선택으로 치부되곤 했습니다. 중장년층의 기억 속에 자퇴는 인생의 궤도에서 이탈하는 위험천만한 모험이자 사회적 낙인이 찍히는 아픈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 고등학교 교실에서는 조용하지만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른바 전략적 자퇴라는 생소한 단어가 학부모들 사이에서 공공연하게 회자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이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매년 학교를 떠나는 고등학생의 수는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의 소위 교육특구라 불리는 지역에서의 자퇴율 상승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공부를 못해서 학교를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 혹은 자신의 꿈을 위해 학교라는 울타리를 스스로 걷어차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에 적잖은 충격을 던져줍니다. 오늘 우리는 왜 우리 아이들이 정든 교실을 뒤로하고 광야로 나가는지 그 내밀한 이유를 차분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꼽히는 원인은 단연 현행 대입제도의 구조적 모순입니다. 현재 입시 체제는 크게 학교 생활 기록부를 중심으로 하는 수시 전형과 수능 성적을 중심으로 하는 정시 전형으로 나뉩니다. 문제는 내신 성적이라 불리는 학교 내 등급 시스템에 있습니다. 한 번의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서 실수를 하여 내신 등급이 깎이게 되면 이른바 상위권 대학으로 가는 문턱은 순식간에 높아집니다. 1학년 때 받은 낮은 내신 성적은 3학년 때까지 아무리 노력해도 만회하기 어려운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를 두고 내신이 망했다라고 표현하며 이내 학교 공부에 대한 의욕을 상실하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이들이 선택하는 탈출구가 바로 자퇴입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검정고시를 치르면 학교 내신 성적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대신 그 시간을 오롯이 정시, 즉 수능 시험 준비에 올인하겠다는 계산입니다. 학교에서 보내는 8시간 이상의 시간을 학원이나 독학 재수 학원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면 3년 내내 내신 관리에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훨씬 승산이 있다는 판단입니다. 부모 세대에게 학교는 인내를 배우고 사회성을 기르는 곳이었지만 오늘날의 학생들에게 학교는 자칫 자신의 입시 경쟁력을 깎아먹는 비효율적인 공간으로 인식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코로나19 팬데믹이 가져온 학습 경험의 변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난 몇 년간 비대면 수업을 경험한 학생들은 굳이 학교에 가지 않아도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온라인에는 일타 강사라 불리는 최고의 전문가들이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주는 강의가 넘쳐납니다. 반면 학교 수업은 학생들의 수준 차이를 모두 아우르지 못하거나 입시와는 동떨어진 내용을 다루기도 합니다. 시간 가성비를 중시하는 요즘 세대에게 자신에게 맞지 않는 수준의 수업을 억지로 듣고 있어야 하는 교실은 지루함을 넘어 고통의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심리적 요인 또한 자퇴 증가의 큰 축을 담당합니다. 과거에는 학교 안에서 친구들과 어울리며 갈등을 해결하고 관계를 맺는 과정 자체가 교육의 일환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개인주의가 심화되고 디지털 소통이 익숙해진 아이들에게 학교 내에서의 대인관계 스트레스는 감당하기 어려운 짐이 되곤 합니다. 학교 폭력 문제는 물론이고 은근한 소외감이나 경쟁 중심의 교우 관계에서 오는 피로감이 아이들을 학교 밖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참는 것이 미덕인 시대는 지났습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행복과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해 학교를 포기하는 결단을 내리는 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학부모들의 인식 변화 역시 이러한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50대와 60대 부모님들은 자녀의 자퇴 제한에 처음에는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남들 다 다니는 학교를 왜 너만 못 다니냐며 꾸짖기도 합니다. 그러나 입시 컨설팅 학원을 방문하고 차가운 현실을 직시하게 되면 부모들의 태도는 달라집니다. 내 아이가 이 내신 성적으로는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없다는 객관적인 지표를 마주하는 순간 자퇴는 포기가 아닌 전략적 선택으로 탈바꿈합니다. 결국 부모들도 아이의 미래를 위해 학교라는 간판 대신 수능 점수라는 실리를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적 자퇴의 이면에는 짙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학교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곳이 아니라 사회라는 거대한 바다로 나가기 전 작은 공동체를 경험하는 연습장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와 부딪히고 화해하며 규율을 지키고 사회적 합의를 배우는 과정이 그곳에 있습니다. 자퇴를 하고 학원으로 독서실로 숨어든 아이들은 이러한 소중한 사회적 자산을 쌓을 기회를 잃게 됩니다. 오로지 시험 점수만을 위해 10대의 귀중한 시간을 고립된 채 보내는 것이 과연 한 개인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 올바른 선택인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또한 이는 교육의 양극화 문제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홀로 입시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수준의 경제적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고액의 재수학원비나 과외비를 감당할 수 있는 가정의 아이들에게는 자퇴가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아이들에게 학교는 여전히 유일한 비상구입니다. 출발선에서의 차이가 학교 밖으로 나가는 순간 더욱 극명하게 벌어지는 것입니다. 공교육이 무너지고 사교육이 그 자리를 완벽히 대체하는 현실은 우리 사회가 지향해야 할 교육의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금 묻게 만듭니다. 이제 우리는 이 현상을 개인의 유별난 선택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고등학생들의 자퇴 증가는 우리 공교육 시스템이 아이들의 변화하는 요구와 시대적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음입니다. 교실이 입시 전쟁터로 변질되고 선생님이 지식 전달자로만 전락한 상황에서 아이들에게 학교에 남으라고 강요하는 것은 공허한 외침에 불과합니다. 학교가 더 이상 입시를 위한 징검다리가 아니라 아이들이 머물고 싶고 배우고 싶은 매력적인 공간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대입제도 역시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합니다. 단 한 번의 성적 하락이 낙인처럼 따라붙는 구조를 개선하고 다양한 재능과 노력을 입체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지 않는다면 자퇴 행렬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학교 밖으로 나간 아이들이 사회적 낙오자가 되지 않도록 돕는 안전망 확충도 시급합니다. 검정고시 출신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이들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사회에 안착할 수 있도록 제도를 정비해야 합니다. 부모님들께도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내 아이가 학교를 그만두고 싶다고 말할 때 그것을 단순히 의지박약이나 일탈로 보지 마시고 그 이면에 숨겨진 아이의 불안과 절박함을 먼저 읽어주십시오. 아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학교라는 틀이 아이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함께 고민해 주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돌아가는 길이 지름길이 될 수도 있지만 그 길이 너무나 외롭고 삭막하지 않도록 곁을 지켜주는 지혜가 절실한 때입니다. 어느덧 저물어가는 한 해의 끝자락에서 우리는 텅 빈 교실 책상들을 떠올려 봅니다. 그 책상의 주인들이 지금은 어디서 무엇을 하며 미래를 꿈꾸고 있을지 생각하면 마음 한구석이 아려옵니다. 학교를 떠난 아이들이든 학교에 남은 아이들이든 그들 모두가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이며 우리의 미래입니다. 자퇴생이 늘어나는 현상은 우리 사회가 아이들에게 던진 숙제와도 같습니다. 이제 기성세대가 그 답을 내놓아야 할 차례입니다. 교육의 본질을 되찾고 아이들이 다시 웃으며 등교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일, 그것은 비단 교육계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짊어져야 할 시대적 소명입니다. 긴 글을 마치며 오늘 밤 창가에 앉아 공부하고 있을 우리 아이들의 어깨를 한 번 더 다독여 주시길 바랍니다. 학교 안이든 밖이든 그들이 걷는 그 모든 길이 축복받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공교육의 붕괴라는 아픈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할 이유는 여전히 배움에 목말라 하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개척하고자 하는 우리 아이들의 맑은 눈망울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눈망울이 절망이 아닌 희망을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더 넓고 따뜻한 품을 내어주어야 할 것입니다.